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후서 3장입니다. 3장 1절에서 5절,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푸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리라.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하노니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바울이 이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두 번째 편지를 보내면서 자신의 기도에 대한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기도는 보면 항상 24, 25 영혼의 기도로 꽉 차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어떤 상황에서도 바울은 보면은 기도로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갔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서론에서 믿음의 기도는 산을 옮긴다. 산까지도 옮긴다고 예수님이 그렇게 가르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도는 하면 할수록 좋다. 그래서 소도 소능하고 다도 다능하고 무도 무능하다. 기도 안 하면은 능력이 없다라는 그런 말이 되겠죠. 이건 대구의 어떤 훌륭한 목사님이 우리 학교 다닐 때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성경은 목사하려고 하면 백독해라. 그러니까 전부 다 우와 했는데다가 무도 무능하고 소도 소능하고 다도 다능하다.
이제 그렇게 말씀하는 그 속에서 우리들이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러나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했어요. 믿음의 기도는 산 옮긴다. 그래서 뭐 옛날에 부산 어느 교회에서는 예배드리다가 저 태종대 앞에 가서 바다야 열리라 하면은 열릴 것을 믿는 사람 손들어라 하니까 한 사람도 없었어요. 뭐 지금은 열릴 이유가 없죠. 뭐 배 타고 가면 <laughs> 되고. 그런데 그런가 하면은 이 기도라는 것은 시공간 초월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도하지만은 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기도하지만은 그 기도는 서울로도 가고 캐나다도 가고 미국으로도 가고 우리 현장 저 태국의 치앙마이 몽 현장으로도 그 역사는 천군 천사가 가지고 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그 현장이 일어나죠. 옛날에 태국의 어느 선교사님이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자기들이 집에 강도가 무장해가 강도가 들어온 거예요. 이제 교회 사역비하고 은행에서 찾아온 걸 알고는요. 근데 강도가 들어왔는데 이상하게 이 강도가 들어와 가지고는요, 돈도 못 찾고, 그 다음에는 막 협박도 못 하고 뭐 조금 들어가 총 가지고는 뭐 돈 내놔 하고 하다가 하는 것만 슬금슬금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제 본 교회에다가 연락을 한 거예요. 이래대가 이래대다가 그 시간에 지금 금요 기도의 시간에 그 교회가 모여서 지금 이 선교 현장을 놓고 막 통성 기도하고 있었던 시간. 이것만 하더라도 하나님은 기도 속에서 시공간을 초월하신다. 이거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현장, 어느 누구를 위해서든 중보 기도하면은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기도라고 하면은 가장 모델, 모범적인 기도가 예수님 가르쳐 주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그 이름이 거룩히 여김. 그 속에는 막 삼위일체 다 들었어요. 나중에 우리 삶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런 것처럼 이 주기도문. 그래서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막 기도해놓고 좀 답답할 때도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즉각 안 오니까. 즉각 오는 것도 있고 죽은 다음에 오는 응답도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는 또 무응답이 올 때도 있고요. 왜? 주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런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 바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첫째는 교회와 성도를 향한 바울의 기도. 바울은요, 이거 우리가 이 서신서를 보면은 계속 앞부분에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잖아요. 어떤 기도입니까? 성삼위의 은혜와 평강. 이거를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1장 2절에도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하나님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지난 주간에 뭐라고 했어요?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은 이 선민 사상을 벗어나서 이방까지 포함하는 거라고 했죠. 은혜는 누구를 향하여서 그리스어로 은혜를 말했고요. 그 다음에 평강은 히브리어로 말했고, 그래서 이미 그 속에서 세계 복음화 언약이 들어 다민족까지 포함되어졌다라는 거. 바울은 항상 이렇게 기도해 왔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늘 읽은 3장 4절에 보면은 너희에 대하여는 우리가 명한 것을 너희가 행하고 또 행할 줄 우리가 주 안에서 확신한다. 이렇게 하면서 복음 사역을 위하여서. 바울은 그저 복음입니다. 어떻게 하면 복음 전할까? 어떻게 하면 저 로마를 복음화할까? 이 생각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봅니다. 사도행전 15장에서 보면은 바울이 마지막 땅끝은 어디에다가 두었나 하면은 서바나, 곧 지금의 스페인 쪽으로 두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가보지 못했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형상 회복을 위해서, 이 하나님의 형상 회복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왔습니다. 5절에 보면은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인내에 들어가게 하기를 원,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그리스도의 그 형상 이미지 속에 들어가기를 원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1절에 보면은 우리가 들은즉 너희 가운데 게으르게 행하여 도무지 일하지 아니하고 일을 맡기면 만들기만 하는 자들이 있다, 이렇게 또 하고 있죠. 그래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렇게 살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형상 회복이라는 건 뭡니까? 창세기 1장 27절 아닙니까? 26절부터 시작해서 성삼위 하나님, 그래 우리가 우리의 모습대로 인간을 만들자. 거기에 성삼위 하나님이 등장하고 있음을 보게 되죠. 그 형상 회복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될 수는 없지만은 하나님과 인간이 가져야 할 공유적 성품이 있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회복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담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과 우리가 가져야 될 그 공유해야 할 성품, 그걸 우리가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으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 자녀 신분 권세 회복되는, 그걸 통해서 우리에게 그게 회복이 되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막 누군가를 사랑하고 때로는 원수를 봐도 용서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그 형상인 겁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는 성도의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이 성도의 기도는 딴 거 없죠. 저와 여러분들은 그저 24 해야 되고요. 24 하나님의 능력 속에 들어가야 되고 저 천국의 영원한 것까지 우리가 놓고 기도해야 되는데, 이러하기 위하여서 첫째 성도들은 뭘 해야 되는가? 중보 기도해야 된다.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중보기도. 창세기 19장입니다. 1절 이하 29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이 이래 쉬고 있는데 오시잖아. 그래서 아브라함이 딱 눈치채고 맛있는 어린 양을 잡아가 대접을 하고 이래 하는데, 아, 내년 이맘때 되면 네가 아들 낳을 거다. 그 가니까 사라가 저 천막 뒤에 있다 그걸 들고, 아, 이거 내가 경수가 끊어진 지 오래됐는데 어떻게 아들을 낳나 하면 피식 웃었어. 그러니까 그 사자가, 야, 니 왜 웃어? 그래서 아들 낳으면은 웃음이라는 뜻은 누구 뭡니까? 이삭. 이름이 이제 그렇게 되어졌던 겁니다. 그러면서 딱 가면서 하는 말이 어디로 갑니까? 라고 하니까, 아, 저 소돔 고모라가 너무 죄악으로 가득 차서 저거 멸망시키러 간다 하거든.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이 꿇어 엎드려 가지고 이제 밀당하는 기도가 나오는 겁니다. 의인 50이면 되겠습니까? 40이면 되겠습니까? 45인, 40인, 30인, 20인, 막 나중에 가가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청원합니다. 의인 10명만 있으면 저 성 멸망시키지 않겠습니까? 그래, 좋다. 10명 찾아라. 그러면은 내가 멸망시키지 않겠다. 근데 없었죠.
그래서 너를 봐서 네 조카만큼은 살리겠다. 그 약속이 거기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군가를 위하여 기도한다는 거, 이건 엄청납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성도를 하나하나 이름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고, 또 여러분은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이게 왜? 서로 중보 기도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내가 정장로님을 위해서 막 기도해. 그럼 정장로님이 막 평안해. 뭐 우리 유권사님이나 뭐 또 양권사님 또 이집사님 전부 할 거 없이, 그죠? 다 그렇잖아. 그리고 최전도사도 그렇고, 우리 오늘 저 뒤에 있는 진규도 그렇고, 이 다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래서 이 속에서 이것이요 되어질 때 서로가 소통이 되잖아요. 여러분이 강건해야 내가 편하잖아. 여러분 맨날 아파가 병원에 입원해 있고 있으면 내 맨날 찾아가야 되잖아. 그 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또 여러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가지고 막 메시지가 예를 들어 막 폭수 같이 막 쏟아지고 하면 그게 결과적으로 누구 덕이야? 메시지 듣는 사람의 유익이다. 그래서 이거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게 중보 기도다. 중보 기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결과적으로는 중보 기도예요. 그게. 그래서 이 중보 기도는 꼭 필요하다. 그 다음에는 영적 전쟁 기도입니다. 이 영적 전쟁 기도는 열왕기상 18장이죠. 이게 갈멜산 기도 아닙니까? 거짓 선지자 850명하고 지금 대결하는 장면입니다. 이게 영적 전쟁이에요. 영적 전투지요. 그 막 850명이 한낮을 막 기도해도 불이 안 내려. 자기들 그 거짓 그 귀 우상의 제단에 뭐 불이 내릴 리가 있습니까? 나중에는 하다 안 되니까 막 성경에 보니까 자기들의 몸을 상하게 하면까지 칼로 막 자기들 몸을 막 그으면서까지 한데도 안 되잖아. 그런데 엘리야는 어떻게 합니까? 도랑 파라, 물 갖다 부으라, 장작 쌓아라. 아버지 하고 잠깐 <laughs> 기도했는데 불이 내려가지고 물까지 핥아버렸다고 그랬대. 불이 혀같이. 그래서 그 거짓 선지자 850명을 기손 강가에서 다 목쳐버리는 그런 승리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는요, 슬금슬금 하면 안 됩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왜?
다니엘이 기도하니까 그 10장에 보니까 네가 기도하는 첫날부터 응답이 되어졌는데 바사 군군이 막았다. 그래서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 그거를 꺾고 물리치고 응답을 갖고 왔다. 그래서 열흘 걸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우리 생각할 때 기도가 크다 적다를 떠났어요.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이걸 떠나서 영적 전쟁입니다. 그 마음을 갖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밤에 깊은 밤에 이래 기도하다 보면요, 한참 기도 줄 잡고 기도하다 보면은 아차 하는 순간에요, 저 3000% 빠져 있어요, 기도가. 그럴 때 그런 경험 혹시 해보셨죠? 그리고 또 이게 왜 영적 전쟁인고 하면은 혼자 교회에 와서 한번 기도해 보세요. 저도 아직은 그런 게 가끔 한 번씩 오는데 막 기도 막 하다 보면요, 새벽녘쯤 되면 한 12시에서 1시 요런 사이에 막 머리가 바짝바짝 섭니다. 뭐 이 아니라고요. 사단이 공격 안 하는 건 아니죠. 그런 게 있어요. 옛날에 우리 시골에요, 젊은 청년 하나가 있었어요. 기도 억수로 많이 했어요. 우리 자영하고 친구들과 세 사람이 친구가 있었는데 맨날 그 비봉산 그 올라가가지고 굴 파놓고 거기서 기도하는 거예요. 한 사람은 저 순노가 그쪽에 그 뱀산 있잖아, 뱀산. 거기 가서 기도하다가요, 이 사람이 돌아버렸어요. 기도 막 하는데 호랑이가 앞에 떡 섰는 거예요. 이게 사단 역사입니다. 진짜 호랑이가 아니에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눈 떠보면 안 돼요. 그런 상황에서는 물리쳐야 돼요. 근데 그것은 눈 떠보는 거예요. 돌아버렸어요. 허상을 보여요. 헛거를 보여. 사단이 그렇게 역사. 호랑이, 뭐 호랑이가 있을 때가 뭐 어디 거가 호랑이 있을 때도 아닌데 막 기도하는데 호랑이가 앞에 이래요. 오 하고 있으니 놀래가 눈 떠버려가 정신 나가버려요. 그래서 이런 걸 이래 보면 이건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 그 다음에는 세계 복음화 기도입니다. 바울이 사도행전 19장 1절, 21절. 네, 로마 봐야 된다. 23장 11절. 내가 로마에서 증거해야 된다. 27장 24절 가이사 앞에 서야 된다. 이건 엄청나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오늘의 로마를 보아야 됩니다.
지금 로마는 뭐 별거 없어요. 오늘의 로마, 지금 세계를 정복하고 있는 나라들, 이걸 놓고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전도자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은 전도자를 위한 기도가 있어야 되는데 어떤 기도인가? 오늘 1절에 보면은 끝으로 형제들아 너희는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주의 말씀이 너희 가운데서와 같이 퍼져나가 영광스럽게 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말씀 전파와 하나님의 영광. 이게 오늘의 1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6장 4절에서도 일곱 집사를 세울 때의 이유가 거기에 나오죠. 사도들이, 이 당시에 사도들이 뭐 여러 사람을 돕고 구제하고 하는 이 일에 우리가 빠져서는 안 된다. 기도하고 말씀에 깊이 들어가겠다. 그래서 보면은 그게 사도행전 6장 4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음을 봅니다. 그리고 현장 승리를 위해서입니다. 뭐 바울까지 올라갈 거 없고, 제가 오늘 이제 오후 되면은 이제 가잖아요. 갔을 때에 여러분이 기도가 없으면 난 현장에서 승리 못해요. 그게 중보 기도죠. 계속 저는 가 있고 여러분은 뒤에서 기도하시고, 그래야만 제가 현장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선교사 만나가 짜증 내보고 신경질 내보면은 <laughs> 사단 노름하다 오는 거잖아요. 가서 힘주고 은혜 끼치고 그래 와야 되겠죠. 그게 2절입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시옵소서 하라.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이거요, 깊이 묵상해 보시면은 귀한 것 얻을 수 있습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다. 믿음요. 교회 다닌다고 다 믿음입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같이 영원한 언약 붙잡고 기도하고 있을 때 그게 진짜 믿음인 거예요. 그죠? 교회 다니면서도 하나님 안 믿는 사람들 억수로 많아요. 안 믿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교회 다니는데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요, 조그만 문제만 오면 다 남아지고 막 원망하고 불평하고 막, 그건 믿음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항상 저와 여러분들은 서로를 위한 뭐 이걸 믿음을 놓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현장 승리를 놓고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뭘 위해서? 믿음을 위해. 이 믿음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야 됩니다. 같이 승리하도록. 그러면서 이 믿음, 딴 거 아니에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가진 건 이 오직의 믿음이잖아요. 이거 어디 아무 데서나 안 가르쳐 주잖아. 예? 아, 장로님이 아까 기도하실 때 그랬잖아. 그죠? 우리가 이 안에 있는데도 우리가 오직의 믿음이 우리에게 잘 안 되어져 가지고 이렇다라고 한 것처럼, 정말 믿음을 위해서, 서로의 믿음을 위해서, 그 약한 자가 우유만 먹는 게 아니고 이 막 콩도 씹어 먹을 수 있는, 이게 몸이 약해져 보면요, 우유도 못 먹어요. 지금 우리 뭐 가윤이가 <laughs> 병원에 입원했다 하면서 <laughs> 기도해 달라고 문자가 왔는데 감기가 걸렸어요. 이 돌 지난 3개월짜리가 벌써 어린이집 다녀. 그것도 그래 어린아가 있어요. 아이고, 이거 보면 사진 찍어 왔는데 보면 지만한 가방을 미고요. <laughs> 가. 그래도 가는데 맨날 콧물 질질. 집에 있을 때는 안 그렇더니만 그거 가더니만 계속 콧물 질질 흘리고, 그 지금 막 목도 붓고 해가 뭐 말도 보면 막 허스키해져서 하면서, <laughs> 아이고 참 그래요. <laughs> 참 딱하지요. 그래서 그런 상태가 아니라 강건한, 건강한, 아무거나 먹을 수도 있는 그런 믿음, 그렇게 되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해야 됩니다. 결론입니다. 첫째는 뭐 딴 거 있습니까? 우리가 서로의 기도 속에서 이룰 수 있는 거는 세계복음화입니다. 그래서 여튼 237을 가슴에 품어야 돼요. 5천 종족도 품어야 돼요. 뭐 사실은 237개 나라보다는 조금 더 많아요. 그리고 사실은 5천 종족보다 더 많아요. 몇만 될 거예요, 종족이. 그런 것처럼 이걸 우리의 마음에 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아야 된다. 그리고 이 치유가 중요해요.
그래서 본부 차원에서는 앞으로 금요일은 치유하는 날로 하자. 그래 뭐 금요 기도회나 이럴 때 모여서 진짜 약한 자를 놓고 기도하고 또 우리 자신의 삶을 놓고도 우리도 바뀌어야 되잖아. 치유받아야 되잖아. 그런 것처럼 이걸 놓고 그러면서 우리 후대들이 서밋이 되어져 가도록 그 뭐 진짜 빌 게이츠 같은 거 하나만 나와보면 돼. 이게 뭐 60 몇 조씩 1년에 막 기부해버리고 하니까. <laughs> 참, 우리는 막 상상도 못 하잖아요. 이제 1조도 아니고 68억 8조씩 막 기부해버린. 그래서 아프리카 같은 데 가면은 엔간한 대통령보다도 그 가족이 가면은 더 대접받는데요. 그 아버지가 가도요, 막 완전히 대통령급으로 의전을 받고 그래. 두 번째는 결과적으로 우리의 기도 속에서 이루어야 할 것은 회당입니다. 이 회당을 통한 금토일 시대에 열어야 됩니다. 유대인들이 사는 나라, 선진국들, 특히 뭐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데 가면은요, 도시마다 회당이 다 있어요. 유대인 회당이 있어요. 그 벽, 그 대리석을 가지고 둥글게 다 그렇게 해놨어요. 한 50평씩 오래되도록 해놨고요. 그리고 저기 지금 3단체들은 특히 프리메이슨들은 전부 가면 롯지를 다 만들어 놨잖아요. 큰 도시마다 가면 롯지가 다 있어요. 그래서 LA도 가면은 지금 LA 남가주 임마누엘 교회에서 한 1km도 안 돼요. 요래 내려가면 롯지가 하나 있어요. 이 사람 그 지역 사람들이 퇴근하면 회원들이 거기 와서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하루도 빠짐없이. 그게 롯지의 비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회당을 통한 이 시대 살리는, 후대 살리는 그 일을 감당해야 된다. 마지막으로 금토일 시대 열어라. 이 금토일 시대를 놓고 해야 되는데 금토일 금토일 하면 요일에 매이면 절대 안 됩니다. 전화를 이제 우리가 쉬는 날들이잖아. 그래 주일은 진짜 예배 집중하도록 하고, 이 토요일은 메시지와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하고, 금요일은 어른부터 시작해서 치유받는 쪽에 초점을 맞추고요. 근데 이거 뭐냐 하면은 집중이에요. 이 금토일 시대에 열어라 하는 집중이에요. 세상에 막 집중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 말씀에 기도에 집중하도록 훈련하자 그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그게 없어서 그렇거든. 기도 잘 못해요. 우리가 성장할 때는 빨간 날만 되면은 교회 지하에 모여서 철야했어요.
근데 요즘 철야 잘 못 하잖아요. 어른도 그렇고 뭐 아이들이 요즘 철야합니까? 못 하죠. 그러나 우리가 성장할 때는 그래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놓고 정말 성삼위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하는 이와 같은 기도가 바울이 원하는 기도였다. 자신도 그러했고 성도들도 이 기도 속에 들어와 주기를 바울은 항상 기다렸습니다. 여러분과 저도 앞으로 조금 더 기도에 집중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쓰임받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380.